어디야? 집이야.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아, 그래? 잠깐 볼라 했는데 오늘 좀 피곤한가 보네. 얼른 자. 아, 끊어. 근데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피곤하다 하길래 잘 자라 했는데 혹시나 아픈 건가 걱정도 했는데 뭐 하는데 여기서 뭐 하는데 도대체. 너네 집은 연신내 난 지금 강남에 시끄러운 클럽을 무심코 지나는데 이게 누구십니까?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내 눈을 의심해보고 보고 또 보아도 딱 봐도 너야. Oh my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사랑을 믿었었는데 발등을 찍혔네. 아이고야. 그래 너, 그래 너, 야 너 이런 건 사랑이 아니야. 하! 세계 최초 외계인 사건 라쓰고 플레이브가 여기저기서 이제 화환을 보내주셨는데 한번 하나씩
시작됩니다. 네. 읽어볼까요?
네, 읽어볼까요?
아스테룸 어떻게 가는 거예요? 갓세븐 영재 선배님!
이야.
영재 선배님!
아, 진짜 감동이에요.
거덕인지도 모르고
<laughs>
동네 사람들. 네, 동네 사람들께서
진짜 동네 사람들이 보냈네요.
야, 이거는 잠깐만.
괜찮네요.
펴.
펴. 네, 파피아피아피아피아 무슨 뜻이냐면 네, 우리 공주를 추가해서 우리 플레이 멤버들 모두 대박 나라.
아, 감사합니다.
아주 좋은 의미가 써져 있는.
아이디어 좋았고요.
첫 회는 바로 라쓰고 단합대회입니다.
와!
단합대회는 총 3라운드로 진행이 됐는데요.
네네네.
매 라운드마다 상금이 걸려 있습니다.
아하.
성공할 경우 상금이 적립되고 실패하면
네.
날아간다고.
플레이브?
라쓰고! 노아 형, 형은 공주니까 공주세요! 입니다.
네.
공주 왔다.
아스테룸 133-1.
134예요.
네, 알고 있어요.
머리가 안 돌아가? 안 돌아. 그걸 몰라? 그걸? 야, 쟤는 진짜 나는 있잖아. 너는 일단 빨리 퇴근해 오늘.
자, 가봅시다.
자기 거일 때 my라고 말해.
해주세요.
네. 자, 갑니다. 헤이.
하이!
헤이.
헤이, 됐어, 됐어.
Nice!
헤이.
Nice!
헤이.
아니야, 내 작전 한번 들어봐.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뭉쳐, 뭉쳐, 뭉쳐. 자, 그리고 한 손으로 모아.
오케이, 오케이.
계속 당겨, 계속 당겨.
Nice, nice.
계속 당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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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다 모아, 다 모아.
한 손 모으고.
세게 하지 마.
아니, 한 손 모으고 한 손 이렇게 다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해서 땅, 땅, 땅.
맞춰, 맞춰.
자, 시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세게 하지 마, 세게 하지 마. 잡는 거 아니야? 잡는 거 아니야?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조심해.
오케이, 얼마나
야, 이쪽으로 왔어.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로, 뒤로, 뒤로.
우리 좀만 낮춰, 좀만 낮춰.
낮춰, 낮춰, 낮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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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오케이, 계속 튀겨야 돼.
편하게, 편하게.
아, 잠깐만. 팔이 지날 것 같아.
좀만 참아. 좀만 참아.
앉아, 앉아, 앉아. 오케이, 오케이.
정신력 싸움이다.
야, 손 바꿔, 손 바꿔.
야, 뭐야, 뭐야, 뭐야. 힘든데? 야, 힘들어.
정신력이야. 버텨. 삼도 이거 살인이라고 생각해.
심한데.
와, 장.
야, 한 번도 안
그러니까 왜 100만 원에 더 심하네 이럴 수밖에 없잖아요.
진짜 야같다. 진짜 내가 이러고 있는 게 진짜 한심하다 진짜.
아, 자, 10초. 9,
오케이. 8, 7, 6, 5, 4, 3, 2, 1.
와! 잠깐 기다리면 따라하겠지.
아.
오. 오.
그 포즈 바꾸시면 안 돼요.
네. 자, 됐습니다.
어려워요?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아, 이거 예준이가 처음 했으면 안 됐네.
여기 뭐야 이건? 에휴.
<laughs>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왜요?
뒤로 살짝 와야 돼. 여기서 해주세요.
됐어.
여기서 해줘.
아, 형 왜 이렇게 이상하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네.
아, 뭐야?
여기서. 오케이, 또 뭔지 알았어.
오케이.
저 할게요.
잠깐 시간 나면 알아듣겠지.
게임입니다.
나이스.
네.
문제 주세요. 와, 어려운데?
화이팅, 화이팅.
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2 판, 4
니, 빤, 니빠차, 빤,
판, 2판 4판.
2판 4판.
게임 언제 시작해요?
뭐라고?
2판 4판.
있어요?
2판 4판.
Wait for love, wait for your love, wait for love.
2판 4판.
2판 4판. 왜? 2판 4판. 2판 4판.
손 쓰면 안 되는데.
2판 4판. 2판 4판.
아! 2, 판, 4, 판!
아!
정답! 정답! 2판 4판!
오케이. 야, 빨리.
다음 문제, 다음 문제.
시간 없어, 시간.
나 노래 꺼졌는데?
시간.
아, 빨리 와. 빨리 와.
야, 시간 없다고, 시간.
노래가 꺼졌어. 괜찮아?
탄, 수, 화, 물, 탄수화물, 탄수화물.
탄, 수, 화, 물, 탄수화물, 탄수화물.
빨리 해야 돼.
나 탄수화물.
뭐?
탄, 탄, 수.
아, 오케이. 탄수화물. 탄수화물. 탄수화물.
아! 탄수화물. 탄, 수, 화.
정답! 탄수화물!
임플란트.
임플란트.
야,
임플란트. 임플란트.
어떻게 알아?
어?
가.
임플란트?
빨리빨리 해야 돼.
간주 부분에서 잘 들려.
아니, 그런 거는 그런 거는 비밀이고.
누가 못하고 있어 지금?
아, 누가 부분에서.
그런 거 말하면 안 되지.
자,
오케이.
주의사항.
구, 우리, 나, 사,
주의, 상하, 항, 주의사항.
구리다, 구, 리, 구리, 구, 미, 사.
주, 희, 주의, 주, 의, 사, 항.
처음에 뭐였지?
마지막에 훈민정.
처음에
훈민정, 훈민정음.
신라호텔 맞죠?
훈민정음.
마지막 훈민정음 맞아.
훈민정음.
뭐라 했어?
국민연금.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아, 잘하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걸어다닙니다.
아,
5월은 어린이날 우리들은 잘한다.
아, 귀여워.
그리고 우리는 정말 잘한다.
와, 귀여워 미치겠다. 이 말을 짓게 돼.
이건 솔직히 통과다. 호박
병정 꼬마 병정.
병정 병정 호박 병정.
호박버섯.
아,
호박버섯.
호박버섯.
뭐?
칭, 찬, 감, 오.
실산함오? 실산함오.
일단 강호.
따가워.
들으마셔.
시유병조. 시유병조.
따가워. 뭐냐고.
아, 이 사람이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일단 까먹. 일단 까먹.
뭐라고요?
잠깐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잠깐 시간 나면 전화하겠지. 너만을 기다리는 나란 걸.
나 손 쓰지 말고.
알리오 올리오.
뭐라고?
알리오 올리오.
칼리고.
알리오 올리오.
칼리고.
알리오 올리오.
알리오. 알리오 올리오.
아.
6점이면 그래도 훌륭하네요.
야, 이복동서 뭐였어 그거?
스포 요정. 맨 처음 뭐야? 뭐 김국진 그 뭐예요?
김국진.
아니에요, 아니에요. 둘이 그냥 개판이었어요.
그래? 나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나도.
빨리 빨리 해.
맞다, 얘기를 해야지.
정답. 예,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정답. 다시 정답 외치라고. 정답 외치라고. 강, 경, 대, 응, 강.
아, 정답! 약정해임!
티키타카.
시질 뭐?
티키타카. 삐뚤빼뚤.
삐뚤빼뚤. 삐뚤빼뚤.
오, 강경대응 이런 거 했는데.
스포 요정.
치킨폭포.
스포 요정. 움파 룸파.
움파룸파. 형.
나?
어. 핑크.
밤비.
핑크.
핑크.
쪼꼬미.
쪼꼬미. 핑크 쪼꼬미.
라라.
나랑 같이.
랜드. 라라랜드.
나랑 같이.
라라랜드.
사랑.
랜드.
했니? 사랑해.
사랑한다고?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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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사랑해.
나 사랑해. 그게 바로 누구냐? 플레이브.
입니다.
네. 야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걸? 야 이거 어떻게 맞춰 이걸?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네 다리가 저렇게 얇아? 너무 얇은데 저거는?
진짜 모르겠다.
밤비는 다리에 저 알이 없어.
아예요?
네.
아니야, 또 맞을 수도 있어.
슬픈데요.
<laughs> 슬퍼. 자, 이거 상금 받으면 혹시 뭐 어디 있을 예정입니까?
저는 개인 정비로.
저는 재테크 부동산
부동산에 14만 원을.
예. 네, 어떻게 좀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뭐 저도 재테크 뭐 저기. 네.
저는 이제 운동을 시작했거든요 다시.
네.
닭가슴살 사겠습니다.
아.
네, 제가 여기다 사서 한 박스 갖다 놓을게요.
저는 만약에 제가 갖게 되면은 멤버들과 함께 삼겹살 먹겠습니다.
오케이.
네.
절대 안 바꿔.
저 바꿔요.
뭐
저 바꿀래요?
잘 봐봐.
뭐가 있는 거지 여기 안에?
망원경으로 이거 봐라 조금 정답을 지금 이거 당첨이라고 돼 있는 거를.
바꾸자,
자,
자,
와.
아, 저리 바꿨지.
괜히 바꾸셨네요.
나는 형이 환승 라인 할 때부터 느낀 게 사람이 왔다 갔다 해. 이러면은 이렇게 결국 이런 화를 당하게 돼 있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자, 이렇게 자컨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해봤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 재밌네요.
재밌습니다.
네, 맞아요.
또 이 라이브랑은 조금 다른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매력이 있어요,
네, 요 맛이 살려서 앞으로 꾸준히 정말 더 발전하고 멋있는 라쓰고 플레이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이 라쓰고 플레이브 이 자컨 있잖아요. 저희 이게 아주 커질 것 같아요.
제가
느낌이 딱 왔습니다. 그 첫 단추를 너무 잘 끼웠기 때문에 이게 좀 세계로 뻗어나가지 않을까 그런 욕심과 그런 또 기대감이 좀 생기네요.
네네. 아, 네.
다음에도 더 재밌는 컨텐츠로 또 저희 또 더 재밌는 모습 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플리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자, 하민이 소감도 한번.
네.
아, 네. 저는 오늘 또 MC로서 역할을 잘 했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MC 잘 했나요?
아,
네.
아주 좋았습니다.
여전히 잘해요.
네, 잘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호를 외치면서 인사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14만 원 감사합니다. 기념샷 한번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